오늘은 빌립보서 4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를 가리켜서 기쁨의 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이 감옥 안에 있지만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가지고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기쁨이라는 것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자, 바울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만 해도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저는 우리 푸른숲교회 성도들이 주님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느냐? 바울이 개척한 교회고 또 바울의 복음 사역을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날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도우고 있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바울을 계속 도왔단 말이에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만 생각하면은 절로 웃음이 나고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고 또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절로 되는 교회입니다. 그 뒤에는 또 뭐라 말하냐면 나의 기쁨이고 면류관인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면류관은 언제 쓰는 겁니까, 여러분? 예. 여기서 말하는 면류관은 스테파노스를 말하는데 올림픽 경기나 운동 경기에 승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월계수로 만든 승리의 관이에요. 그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2장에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바울은 신앙의 경주를, 신앙을 이 달리기 경주와 같이 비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경주를 마치면은 주님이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무엇을 면류관이라 말하느냐? 빌립보 교회 너희들이 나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게 한 너희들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상급을 주실 것이다, 그런 의미도 있고, 내가 죽은 다음에 너희들이 예수님 옆에 서 있는 걸 볼 때 너희들이 나의 자랑이 될 것이다, 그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면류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많은 것을 가진 것을 자랑하고 기뻐합니다. 우리가 진짜 기뻐할 것은 뭐냐면 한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고 그 영혼이 예수님 믿게 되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이 생각만 해도 기쁨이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고 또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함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자랑할 거리가 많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자, 첫 번째로 권면하는 것은 뭐냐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 안에 서라. 근데 1절 시작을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3절 후반절 말씀을 받고 있거든요. 3절 후반절 3장 20절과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자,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너희들은 나중에 이 땅의 시민권이 아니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주님처럼. 그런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마지막에 주님이 재림하셔가지고 너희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마라 이 말이에요. 지금 빌립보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외부적으로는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위협을 받고 있고 내부적으로는 갈등이 있어요. 갈등이. 그래서 막 성도들이 흔들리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하는 말이 뭐냐면 흔들리지 말아라. 주님을 굳게 붙들고 자리를 잘 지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로부터 때로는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네가 믿는 예수가 진짜 제대로 된 신이 맞느냐? 네가 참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오해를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지혜로운 것 같습니까? 우리가 지혜로운 것 같습니까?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 세상만 바라보면 우리가 어리석은 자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하늘나라가 있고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 있냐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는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투자로 말하면은 이 세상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죽음이 다가오면은 망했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께 투자하는 사람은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면은 아, 진짜 우리가 대박이었구나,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우리의 승리는 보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끝은 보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 아시안컵 뭐 얼마 전에 요르단한테 져가지고 지금 국민이 큰 상심이 있어요. 저는 뭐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은 얼마 전에 뭐 사우디 경기 때 그랬다더라고. 1분 후반전 1분 남겨놓고 뭐 골을 넣고 또 승부차기가 이기고, 그거 보고 있으면 얼마나 조마조마합니까? 왜 그거 봅니까, 여러분? 자고 올라가지고 딱 보면 다 결과 딱 나오는. 그 보는 사람은 막 2시간 넘게 막 조마조마조마한 거라. 이기나 말이나. 저는 하이라이트만 보잖아요. 아, 이제 이겼다니까, 아, 좀 있으면 골 들어가겠구나 이러면 얼마나 여유가 있습니까? 예수님 믿는 게 뭐냐면 하이라이트를 보는 거와 똑같아요. 조마조마할 필요가 없어요. 결론은 이미 딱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어디 갑니까? 천국에 가잖아요. 주님 앞에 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마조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끝이 정해져 있다고. 여러분, 제가 옛날에 기차를 탈 때 비둘기호가 있고 통일호가 있었어요. 비둘기호 타보셨습니까, 여러분? 아, 비둘기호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비둘기호 역마다 계속 서요. 뭐 행청역, 부청역, 양보역, 고전역 계속 서거든요. 한 10분 단위로 계속 서는데 비둘기호는 좌석이 없습니다. 개찰구에 딱 끊고 나면 달려가요. 확 뛰어가지고 먼저 자리 잡는 사람이 임자라. 통일호는 안 달립니다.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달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비둘기호를 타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리가 딱 정해져 있어요. 끝이 정해져 있다니까. 그러니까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망해도 결론은 우리가 천국에서 복을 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믿는 믿음을 굳게 붙잡고 주님 안에 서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이 누구냐? 유권사하고 순권사 때문에 그래요. 예, 우리 유선혜 집사님 와 계신데, 예, 유 집사람 또 오해할까 싶은데 <laughs> 유 집사람 말하면 유권사하고 순권사님이 지금 서로 사이가 안 좋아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 전체의 문제가 된 거예요. 제가 이 부목사 시절에는 그래도 뭐 500명, 600명 큰 교회 있었잖아요. 근데 개척을 해보니까 뭐가 힘드냐면 이 성도들과의 갈등이 제일 힘들어요. 예.
왜냐하면 뭐 큰 교회에 있을 때는 두 사람이 싸우잖아요. 그 두 사람 문제예요. 두 사람 문제가 교회 전체에 영향을 안 미쳐요. 두 사람 싸우면 끝이에요, 그걸로. 근데 이 집안 식구들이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두 사람 문제가 교회 전체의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제가 교회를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제일 힘든 문제예요. 바다에 돌 하나 던지는 거는 파장이 안 일어나요. 우물에 돌 하나 던지면 그 파장이 커요. 이게 우리 작은 교회, 가족 같은 교회를 우리 다니고 섬기고 있는 우리의 힘든 점이에요. 근데 이게 보면은 다르게 말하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참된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싸우든지 말든지 나하고 상관없다. 이거는 교회가 아니죠. 지체가 아니잖아요. 그 두 사람이 어려움이 있고 갈등이 있는 것을 가지고 교회 함께 아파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이게 주님의 몸된 교회의 참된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제가 해봐요. 여러분, 오늘 유권사하고 순권사가 왜 싸웠습니까? 몰라요. 성경에 말을 안 해. 아, 이거 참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게 이 기록해놨다면 유권사, 순권사 상당히 부끄러울 뻔했어요. 기록을 안 해놨어요. 뭐 때문에 싸웠는지. 근데 이 두 사람 싸움이 교회 전체에 근심이 돼버리고, 바울이 감옥 안에서도 너무 근심이 돼가지고, 사실 바울이 처음에는 뭐라 말했냐면 1장에서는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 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는 뭐라 말했냐면 너희들 때문에 지금 <laughs> 걱정이 돼 죽겠다 지금. 이거를 4장에 이야기하고 있다니까 바울이. 바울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애들 뭐라 할 때도 처음에 칭찬해 주세요. 밖에서 막 게임을 막 하고 있잖아요. 네가 그리 열심히 하는 보니 뭐라도 해야 되겠다. 칭찬 해주고, 그렇지만 네가 그렇게 하는 건 참 내가 부모로서 마음에 근심이 된다. 이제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1장에서는 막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한다 해놓고 4장에 와가 진짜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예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한다. 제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같은 마음이 무슨 마음이에요? 주님의 마음이잖아요. 빌립보서 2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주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이잖아요. 왜 교회 안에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없으니까 그래요. 예수님 마음만 가지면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배가 먼저입니까? 성도들과의 사랑이 먼저입니까? 네? 마태복음 5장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드리려고 갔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먼저 뭐하라? 형제와 화목하고 그 다음에 와서 말하고 예물을 드렸어요.
그 예배가 먼저예요? 사랑의 관계가 먼저예요? 사랑의 관계가 먼저예요. 관계가 불편한 상태에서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하나님 사랑한다는데 이웃 사랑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관계에 불편함이 없도록 만들어야 돼요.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내가 조금 불이익을 당하고 내가 참 바보같이 보여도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능력이에요. 능력. 능력이라는 게 막 죽은 사람을 살리고 막 이게 능력이 아니고 내가 죽어야 될 순간에 죽는 게 능력이에요. 그걸 못하니까 교회가 자꾸 갈등이 있고 문제가 생기거든요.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내가 죽어야 될 때가 왔는데 내가 이제 손해보고 남들이 보기에는 바보같이 보이는데 그때 내가 죽음을 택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게 진짜 능력 있는 크리스찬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오늘 바울이 하고 싶은 말 뭐냐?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울이 이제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 자 4절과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자, 기뻐하라 이라면서 제일 먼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관용을 알게 하라. 이 관용이라는 말은 온순하다, 막 친절하다 이런 말인데 한자를 보니까 너그러울 관 얼굴 용자를 쓰고 있어요. 너그러운 얼굴을 가져라 이렇게 말해요. 다른 사람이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너그러운 얼굴을 가지라는 거예요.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하라는 말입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천국 가면은 제일 먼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 딱 만나서 천국 가서 제일 먼저 무슨 말 하겠어요? 주님, 내가 주님에서 얼마나 열심히 살아온 주님 아시죠? 상 주세요 빨리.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아니면은 주님, 내가 열심히 살고 싶어 했지만은 참 육신이 약하여서 그렇지 못했습니다. 나에게 관용을 베풀어 주십시오. 너그러운 얼굴로 나를 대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겠어요. 자, 몇 번입니까, 여러분? 예? 1번 상내놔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몇 사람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서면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주님 은혜에 합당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럼 주님이 이렇게 말하시는 겁니다. 지금 필요한 관용을 위해서 너는 이 땅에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었느냐? 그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기도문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 용서를 받으려면 단서가 있어요. 단서가 뭐예요? 우리에게 죄를 지은 사람을 뭐 해야 됩니까? 용서해 줘야 돼요. 이걸 우리가 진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스펄전이 뭐라 말했냐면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고 주기도문을 계속하는 사람은 사형 판결문을 계속해서 읽는 사람과 같댔어요. 자기 자신을 향해 가지고 네가 죽을 죄인이라고 계속 말하는 것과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참 옛날에는 용서한다는 게 그렇게 어렵게 보이지 않더라고요. 뭐 그냥 용서하면 되지 했는데 진짜 왼수 같은 사람 만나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용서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아직 안 어렵다는 사람은 왼수를 안 만나서 그래. 진짜 왼수 만나면 힘듭니다. 용서가 제일 힘들어요, 진짜. 자꾸 이 안에서 뭐가 돌아갑니까? 비디오가 계속 돌아가거든. 옛날에 그 사건 돌아가죠. 그 얼굴 돌아가고 그때 목소리 어떤 톤으로 말했고 이게 막 계속 돌아가니까 비디오로 돌아가니까 힘든 거예요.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말하다 한번 따라했습니다. 우리가 용서할 때 가장 하나님을 닮는다. 누가 하나님을 가장 닮은 사람이냐? 용서할 때 그래요. 로마서 5장에 뭐라 말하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였냐? 원수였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원수였어요. 그런데 아들 예수님을 죽여서까지 우리와 화목하게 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누구를 닮아가느냐? 하나님을 가장 닮아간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6절과 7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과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기쁨을 잃지 않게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 한번 따라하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사람이 왜 염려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염려하는 이유가 뭐예요? 염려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떤 그 사람이 말하기를 부족하기 때문에 염려한다는 거예요. 내일 시험을 치는데 공부한 게 부족하면 뭐가 됩니까? 염려가 된다는 거예요. 돈을 많이 빌렸는데 갚을 능력이 부족하면 뭐가 돼요? 염려가 돼요. 큰 문제를 만났는데 해결할 능력이 없으면 뭐가 됩니까? 염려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뭐하라? 기도와 간구로 누구한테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nothing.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everything. 아무것도를 nothing이 everything이 되도록 해야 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한다고 해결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 여성분들 알잖아요. 염려한다고 뭐 살이 빠집니까? 다이어트가 됩니까, 이게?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허리 사이즈가 안 줄어든단 말이에요. 염려한다 해결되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하라? 하나님 앞에 뭐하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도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한번 따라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한다는 말은 뭐냐면 맡기라는 말이에요. 어떤 결과가 주어지든지 하나님이 최선의 것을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뭐해라? 감사하면서 뭐하라? 맡기라는 거예요. 베드로 사도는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견고하심이라. 견고한다면 돌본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맡겨놓으면은, 하나님께 맡기기 전에는 우리 문제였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누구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요즘에는 뭐 목욕탕을 잘 안 가서 잘 모르겠는데 요즘 사우나 가잖아요, 사람들이. 사우나에도 요즘 있습니까? 옛날에 목욕탕 가면은 맡기지 않는 물건은 주인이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런 게 있잖아요. 요즘에도 있습니까? 그런 거? 있어요? 네. 맡기지 않는 건 주님이 책임 안 지는 거예요. 맡기면은 누가 책임집니까? 주님이 책임을 지십니다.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지각이라는 말은 학교에 넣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각이 아닙니다. 이 지각은 이성을 말해요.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에 실패하면은 마음이 평안합니까? 불안합니까? 불안해지죠. 시험에 떨어지면 마음이 평안합니까? 불안합니까? 불안하죠. 근데 오늘 주님이 말한 말이 주님께 맡기면은 불안해야 될 상황인데도 그 불안한 상황을 뛰어넘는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거예요. 모든 지각에 우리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뭐 하시리라? 지켜준다. 더 이상 염려가 오지 못하도록. 이 지킨다는 말이 뭐냐면 골키퍼가 골을 막아내는다 이런 뜻이에요. 염려가 못 들어오도록 막아내는 거예요. 더 이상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합니다. 염려를 기도 제목으로 바꾸어라. 염려가 올 때마다 그걸 자꾸 기도 제목으로 바꿔야 돼요. 우리 문제가 뭐냐면 염려가 오는데 그걸 자꾸 묵상을 합니다. 묵상을. 계속 염려거리 묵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눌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꾸 토해내야 돼요. 소리를 질러가지고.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이 너무 눌리면은 소리를 질러서 크게 기도하세요.
근데 길 가다 그러지 말고, 길 가다 가면은 좀 저 동남병으로 가야 돼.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차 안에서 하든지 혼자 하든지 여러분 안에 있는 걸 또 쫙 토해내면서 하나님 앞에 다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평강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8장 8절 말씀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생각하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자, 8절은 생각하라. 근데 여기 나오는 목록들이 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9절은 그것을 뭐하라? 행하라. 한번 따라합니다. 생각하고 행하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변화가 되는 건데, 사람이 변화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생각이. 근데 이 생각은 여러분 안에서 올라오는 생각은 제가 볼 때 한 20%밖에 안 되고 밖에서 주어지는 생각이 80%예요. 그럼 누가 생각을 집어넣습니까? 생각을 집어넣는 대상은 딱 둘이에요. 마귀가 집어넣든지 성령님이 주시든지 둘 중 하나예요. 여러분, 가룟유다 예수님을 왜 팔아버렸습니까? 요한복음 12장에 보니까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에게 들어오는 생각이 다 내가 하는 생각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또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 다른 사람을 향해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는 생각들, 이런 것들이 성령님이 주실 이유가 없죠. 그럼 누가 준 겁니까? 마선생이 준 거거든. 그걸 잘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거짓말을 했습니까? 베드로가 말합니다. 아나니아에게 어찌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께 거짓말했느냐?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다. 그럼 누구 생각을 따랐다는 말입니까? 사탄의 생각을 따랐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왜 성전을 지을 생각을 했습니까? 네, 답을 말했군요. 왜 성전을 지으려고 했습니까? 나단 선지자가 그렇게 말했어요. 내 집은 백향목 궁에 있고 하나님의 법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천막 가운데 있다 하니까 나단이 말합니다. 왕의 마음에 있는 것대로 행하소서. 당신 생각대로 하란 말이에요. 그건 누가 주신 생각이에요? 하나님 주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 위해서는 생각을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생각을 잘못해가 그 생각 따라가잖아요.
완전히 망하는 거야 진짜 이제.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잘 분별하고 순간순간 이 생각을 잘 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막 엄청 큰 섭섭병이 막 들어옵니다. 생각 잘못하면. 생각 잘못하면 섭섭병 들어오죠. 생각 잘못하면 막 마귀한테 완전 사로잡혀요 진짜. 모든 시작이 뭐로 시작되냐면 생각으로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순간순간 드는 생각이 성령님부터 왔는지 아니면 내 생각인지 마귀가 주는 건지를 잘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돼요. 오늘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내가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가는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를 9절에 뭐라 말하냐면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마음에 뭐가 임한다는 거예요? 평강이 임한단 말이에요. 주님이 주시는 생각을 딱 가지면 뭐가 임해요? 평강이 임한단 말이에요. 근데 마귀가 주는 생각이나 내 생각을 가지면 늘 불안해져요, 마음이. 그걸 잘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살아감으로 여러분 가운데 근심 걱정과 다 사라지고 기쁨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191장 찬송하겠습니다.